원래 이번엔 1대1 만들어야지.
야, 움직여야 되잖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조심하세요. 일로 와야지.
자, 우리 거. 가야지.
아, 여기에요? 그래, 거기지. 오케이. 일로 가면 졸라 움직여야 돼.
자,
바로 시작합니까? 야, 이번 게임은 동현이 나왔으니까 져주자.
바로 플레이야.
네. 허이!
나이스.
야?
Nice, nice.
1대0.
뭐야?
맞지?
뭐가 1대0이야?
바로
맞아요.
바로 줘.
바로 시작이잖아요. 형네 이겼잖아요.
아, 이건 좀 아니다.
예.
알았어.
3세트, 3세트.
오케이 오케이.
마.
와, 좋다.
올라오기만 하면 된다. 오케이.
그렇지!
아이고, 아, 이거 내가 알았는데요.
2번.
아차.
어우, 좋아, 서브 좋아.
Nice!
아자!
없다.
2대0.
오! 오, nice!
바로 넘겨, 바로.
Nice!
헤드, 헤드.
Nice!
바이, 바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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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자.
Nice, 길다, 길다.
Nice, 오케이.
좋다. 저런 거 앞에서 잡아줘야지.
Nice!
아자! 나이! 올려! 아자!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자!
아, nice, nice, nice.
아, 아까비, 아까비.
2번, 2번.
자. 누구야? 네.
그렇지!
Nice, nice, nice.
아, 점점 느네, 제가 실력이.
Nice!
아,
김동현!
오, 글로 꺾어.
아!
와, 고각으로 꺾어.
야, 이각을 때리네. 야. 미친 거 아니야, 너? <laughs> 너 이렇게.
유튜브 맞네, 저것도.
별거 다 하네. 천천히.
네.
예.
자.
아우, 잘 봤네. 좋아, 좋아.
Nice!
그렇지, 그만, 그만. 으야!
오케이!
왔어, 왔어.
아우!
아자!
여기서는
몇 번이야? 한 번이야? 한 번.
아니, 진짜 잘못 맞았어, 잘못 맞았어. 여기 위에 맞아야 되는데 밑에 맞아갖고, 씨.
아까비, 아까비.
에이.
둘, 셋, 어이, 어이.
잘못 맞냐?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아!
Nice!
둘, 셋! 아이!
아이! 몇 번이지?
3번, 3번.
아니야, 뭘. 저기 아니라, 나 이.
아니, 낮으니까 된다니까.
아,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종대.
Nice.
역시 종대, 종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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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4번 우리 팀 4번.
아, 왼발. 왼발, 왼발.
나이스.
재밌다, 야, 재밌어.
네.
좋아, 좋아.
와!
Nice.
아이고!
넘기고.
Nice!
Nice.
Nice. 잡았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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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 Nice.
Nice, nice.
민.
자!
Nice! 맞았다.
그렇지.
아유, 씨.
오케이.
아, sorry, sorry.
까비!
4번.
아, 좀 깔려. 아이.
Nice. 야, 이거 뭐야?
아싸!
오, nice, nice. 오, 오!
중고.
오.
야라,
아, 기혁이 형 nice!
잘한다.
아, 이거 nice.
생각지도 못하고 있는데 공이.
에.
야,
와.
이거는 기혁이 형 너무 잘 막았어.
너무 뛰어다니니까 너무 더워서 그래.
Nice다, nice.
3번, 3번.
야, 저, 4번.
아니, 이거지.
아니, 아니, 아니. 왜냐면, 아, 이게 너무 두꺼워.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거 묶어.
괜찮아.
빅.
모자도 써, 모자.
아이.
바로, 바로.
아, 넘어왔다.
오케이. Nice.
아, 좋다.
아유, 씨.
아, 좋아, 좋아, 좋아. 따뜻하지?
서브, 서브.
까비.
상당히 그냥 따뜻해.
아, 씨. 야.
자!
4대6.
빅.
삑.
아우, 좋아.
아니, 여기만 오면 어쩔 수 없어요.
있다.
이쪽으로 오면.
자! 바이, 바이, 바이.
바로, 바로.
바이, 바이.
뒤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좋지. 아, 앞에로 줘야지, 앞에로, 앞에로.
4번, 4번.
앞에로.
내가 끊었다, 끊었어.
허이.
나, 빅. 아, 야, 빅, 아.
자.
끊었다, 끊었다, 끊었어.
Nice.
오!
천천히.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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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에서. 오케이.
그렇지!
Nice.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1번.
1번.
좋다, 좋다. 긴다, 긴다.
너무, 너무 힘들었다. 아.
5대7.
슛.
자, 우리 거.
바이.
자, 이제.
오케이.
자.
오케이. 샷!
아, 더 위에 아래로 찍어야지. 아래로.
1번 1번.
잘했어.
1번.
좀 까비다, 까비.
아, 다시 왼쪽 가자.
자, 그래.
<laughs> 그래.
어휴.
점, 점.
여유가 마음의 여유, 마음의 여유.
예.
A각 쪽으로 밀어도 돼. A 각. 바이.
아우, 다.
자, 놓고 살짝.
그렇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아이고, 빨랐다.
가자!
아, 빨랐다.
그래, 그래. 2번.
준호.
어이, 더.
발 빨랐다. 아.
먹겠습니다.
그래, 옷 벗고 하자. 아.
감사합니다.
네.
네.
2세트는 잡아야 되니까 3세트
삑!
바이.
가야지.
자.
아우.
나이스.
내가 형이 그랬지. 여기 센터하면 있잖아. 드라이브를 걸어야 된다고 형이 몇 번을 얘기해야 돼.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거 그래서 가르쳐준 거 아니야.
네.
흔들렸어.
드라이브 걸어야 돼.
삑! 삑! 아니.
바이.
자.
가자.
자.
그래, 몇 명 흔들었어.
좋아, 좋아.
나이스!
없어, 없어.
있어, 있어, 있어.
그렇지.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나이스.
아, 나이스. 마이, 마이, 마이.
아, 잘 때렸다.
있어, 있어, 있어.
절대 허리로 먹히지 않을 거야.
아, 절대 허리로.
절대 허리는 안 먹힐 거야.
허리 따위 쓰지 마.
Nice!
아야!
Nice!
나이스 나이스 역전.
둘.
어, 잘 때렸어.
아이.
Good shot, good shot.
잘 때렸어.
난가?
흥미진진해.
아니, 나 내가
아, 최대한 막아줄게.
네.
괜찮아. 제가 여기만 있으면 이렇게 막을 거라서.
바이. 그렇지.
Nice.
잘하고 있어. 종재 잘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Nice.
아이.
아우!
됐다, 됐다, 됐다.
죄송합니다.
됐다.
아,
야, 우리 네트 하나 써먹었다. 씨.
죄송합니다.
종재가 너무 멀리 가면 안 된다니까.
네.
네가 도망갈 이유는 1도 없다. 라인을 잡고 있어, 라인을. 바이.
아, 서브.
자.
그래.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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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우, 나이스.
나.
아웃.
그래, 나 좋았어, 좋았어. 아우, 좋아.
아웃 아웃 아웃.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근데 잘하고 있어. 점점 늘고 있어.
아.
근데 먼 건 있잖아. 연타성으로 있잖아. 차야 된다. 나이스.
아, 좋다. Nice, 오, nice, nice.
그렇지.
아니 왜? 야, 너 왔다 갔다 하지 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받을 건 마이를 하고.
아유.
길다 길다 길다.
Nice!
나이스. 됐다.
아, sorry, sorry.
말 말 말 말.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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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나이스!
Nice!
어, 나이스.
이제 치다
아, 내가 너무 치우쳐 있으니까 이게 뛰어가기가 애매하네.
좋아, 좋아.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공이 공이야.
아,
나이스. 야, 이거 한번 만들어봐. 아, 됐어. 그래.
나이스. 됐다 됐다.
넘어.
아우! 잘하고 있어.
아, 드디어 드디어.
어.
아까비, 아까비.
잘 봤어.
아, 아웃이네.
아, 이거 약간 터져가지고 여기로만 차.
3번 아니에요, 3번?
한 끗 차, 한 끗 차.
한번.
방금은 종재형 노린 건데.
하나, 둘, 셋.
어이.
어이.
아, 방금 안 나.
어이. 어이.
아, 이겼어요. 어, 나이스 수비.
예.
야, 넘어갔다, 넘었다, 넘었다. 네가 받아.
살짝.
아이고.
됐다.
아니, 못 맞았어요.
이럴 줄 알았어, 이거.
아, 이거 아직 어렵네. 아직 정확히 맞추는 게 어렵네. 아, 발등 때리는 게.
야, 요번 판 이겨야 되니까 시험하지 마.
한 번이야, 한 번, 한 번.
에.
그냥
안정적으로 가. 이번 판 이겨야 되니까. 새로운 거 하지 마.
어이!
발등 때리는 게 어렵네, 아직.
여기까지.
아, 아깝다.
그냥 무난하게 차, 무난하게.
네네.
무난하게 차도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아니, 방금 들어갔으면 들어간 건데. 아, 그게 나가네.
그래, 아닌데 무난하게 차.
아, 아깝다.
하나, 둘, 셋. 어이. 어이.
빨리, 빨리.
길다, 길다, 길다.
넘어왔다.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좋다.
아, 어디서, 어우,
뭐야?
Nice, nice, nice.
저 타이밍 눌렀는데,
Nice. 요번에 잘했어, 요번에 잘했어.
아, 그냥 기다렸는데, 야.
발 눌러서 찍었네.
한 번, 한 번.
넘었다, 넘었다.
나이스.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잡았어.
빨리 갔다. 아, 나 받아야
동점 가자, 동점.
두 개, 두 개, 두 개.
어디야?
4번, 4번.
현승이.
파이팅.
현승이 때 거의 점수 많이 나왔어.
걸리자. 두 점만.
이거 빨리 갔어야 되는데.
두 점만, 두 점만.
아차.
요거 갖고.
했어요?
한 점만.
오케이!
아, 동점!
진짜인데요?
쏘리, 쏘리, 쏘리. 아.
동점! 현승이 때.
됩니다, 됩니다.
안돼, 안돼.
아, 이런 기적 같은 느낌이야.
파이팅.
자, 누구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마무리 가자, 이제.
4번, 4번.
마무리 가자.
야, 동점 가서 먼저 쉬고 가자.
오케이, 18점까지.
동대야 화이팅!
화이팅!
이거 줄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 아니에요?
없어. 그러니까 15 먼저 가는 게 이기는 거야.
그죠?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아, 무조건, 아, 15.
네.
나이.
오케이, 자.
자.
마무리 가자.
자, 여기서.
이거 하나.
그렇지.
아우.
자, 이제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아, 들 수는 없는 거고.
뉴스 없고요.
자, 1번이지.
자, 무조건 잡아야 돼.
14 대 14.
그럼 우리가 이제, 우리가 더 유리해.
14 대 14요.
우리가 유리해.
여기서 끝내자. 서브로 끝내자, 서브.
걸려라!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서.
파이트.
나이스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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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받았어.
아, 있다, 있다.
야, 씨.
여기서 끝내야 돼.
어, 멀다.
야, 무조건.
자, 자.
나이스!
하나 잡고 하나.
그래!
왔다, 왔다.
그래!
오케이.
가자!
둘, 셋!
셋! 아이!
야, 역전했네. 아.
둘, 셋! 아이! 야, 2대 3으로 이긴 것 같아, 느낌이.
까비!